근데 물을 마신다는 것 자체가 우리 공부랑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내가 공부를 하려고 책을 100권을 샀어. 과외 선생님을 10명을 불렀어. 근데 내가 공부 안 하면 어떻게 돼요?
말짱 빵이죠.
서울대 못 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 자가 면역 질환은 나중에 좀 진행이 되면 서로 막 겹친다 그래요. 좀 증상들이.
네네네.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 루푸스 환자가 류마티스 환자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갑상선 문제를 같이 가지고 있으면서 또 뭐 다른 문제를 뭐 이렇게 이제 엉망진창으로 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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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야 될 것들은 오히려 증상을 바라보거나 검사를 바라보기보다는 실제로 원인 쪽에 어떤 문제가 있지 않을까. 뭐 자극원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막을 파괴시키거나 회복을 더디게 만드는 요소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죠.
네. 네. 그러면 그렇게 망가뜨리는 원인들을 꼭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제거를 해버리면, 차단을 해버리면 자가 면역 질환을 현격하게 호전시킬 수 있으니까.
네. 네.
그럼 그런 게 뭐가 있습니까?
네네. 일단 우리 점막을 기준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점막 중에 제일 큰 점막은 우리 장점막이지 않습니까?
장점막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먹는 것 자체가 어차피 non-self, 내 게 아니고 그게 소화가 덜 된 상태면 오히려 또 공격 인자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뭘 먹느냐 안 먹느냐, 그래서 음식 알레르기가 있겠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염증을 잘 일으키는 식단들이 있어요. 우리가 말씀드리는 여러 가지 단순 당분, 정제 당분 이런 것들을 섭취하는 것들, 그리고 이제 기름 문제도 있겠죠. 우리가 먹는 지방을 어떤 형태의 지방을 먹느냐가 결국 세포의 대사뿐만 아니라 세포의 건강도 염증을 관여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있겠고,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염증 반응이 생겨나면 산화 스트레스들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럼 과연 그 산화 스트레스, 우리 몸을 녹슬게 만들고 있는 이런 것들을 방어할 수 있는 항산화 시스템들이 잘 가동이 되느냐. 근데 그런 것 또한 우리가 먹는 것들이 재료가 돼서 항산화 시스템을 가동시키기 때문에 그런 영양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걸 좀 보실 게 있겠고요.
그러니까 이런 원인들을 이렇게 쭉 듣다 보니까 제일 진짜 중요한 게 혈액순환이다.
네네.
왜냐면 이제 뭐 소화를 잘 시키려고 해도 소화액들이 잘 분비돼야지 되고, 그런 분비액은 결국은 혈액에서부터 뭔가가 공급이 돼가지고 만들어지는 거지 않습니까?
네. 물이고. 네.
또 장 운동도 이렇게 잘 되려면 결국은 근육이 운동하는 거니까 혈액순환이 잘 돼야지 될 것 같고, 뭔가 쉽게 망가지는 것이 또 빨리 복구하려면 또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될 것 같고, 혈액순환하고 굉장히 관련이 많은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장 누수가 가장 큰 이제 점막을 이제 차지를 하고 있고, 장에서부터 생기는 문제가 제일 심각한 증상들을 이제 유발하게 되는데, 이게 장이 70에서 80% 정도의 면역세포를 훈련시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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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장에서 문제가 생기면 결국은 면역 체계 자체가 이상하게 되고 이제 오류들이 생길 가능성들이 많아진단 말이에요.
네.
근데 우리가 늘상 먹는 음식들 있잖아요.
네네. 네.
그런 음식들이 일단 뭐 소화가 잘 되기도 해야 되겠지만, 그게 장 세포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좋은 걸로 인식이 됩니다.
아, 네, 네, 네.
영양분이다 이렇게 이제 인식이 되는데, 똑같은 것도 장누수라는 거는 장세포가 이제 이렇게 딱 붙어 있던 게 떨어지는 거거든요.
열려버리네.
열려버리는 거고 망가지는 건데, 이런 틈 사이로 들어오게 되면 장세포로 들어오면 영양분인데 틈 사이로 들어오면 이물질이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이 장누수를 얼마나 빨리 회복시키느냐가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물론 이제 내가 음식을 잘 관리를 하고 조심하고 뭐 이렇게 뭐 과일식을 하든 채소식을 하든 뭐 자기가 알아서 뭐 이렇게 간헐적 단식을 하든 뭐 다 좋은데, 그런 것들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네, 네. 네.
회복하는데 뭐 이렇게 잘 안 된다. 그런 분들은 장누수 치료를 꼭 한번 이게 빨리 해보시고, 장누수 치료를 하려면 결국은 아까 이제 이게 계속 얘기를 했던 그런 원인들을 찾아내야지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뭐 중금속도 마찬가지고 음식물 알러지도 마찬가지고 뭐 장내 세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같이 확인을 해봐야지 결국은 장누수를 치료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빨리 시작을 해보는 것이 자가 면역 질환을 더 악화시키지 않는, 또 빨리 호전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네. 네. 네, 네.
요인이 뭐든지 간에 그 방어 체계 자체를 먼저 잘 만들어 놓으면, 아까 괜찮지 않다 했습니까? 이게 담이 튼튼하고 막이 좋으면 그런 측면에서 한번 좀 접근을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또 이런 원인들 상관없이 염증이 계속 일어나니까 이 자가 면역 질환은 결국은 항염증, 염증을 없애는 이런 것들을 쓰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이게 뭐 NSAID, 스테로이드, 비스테로이드 계열의 약물들을 이제 뭐 진통제를 쓴다든지 아프니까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이렇게 쓰게 되고, 또 광범위하게 염증을 없애는 게 스테로이드죠.
네. 네. 네, 네.
스테로이드 약물들을 쓰게 되고, 그렇게 했는데도 계속 지속적으로 면역 반응이 일어나니까 면역 작용을 억제시키는 뭐 메소트렉세이트라든지 뭐 사이클로스포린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면역 억제제 물질들을 쓰게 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근데 그렇게 해도 안 되니까 이제는 이렇게 공격하는 면역 세포를 특징적으로 없애는 거, 뭐, 예, 표적으로.
네. 표적으로.
그러니까 암 환자들한테도 암만 표적적으로 이렇게 없애는 그런 치료를 하듯이 그런 약들이 주로 이제 표적 치료제예요.
네, 네. 네.
예, 면역 표적 치료제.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하고 있는 치료란 말이에요.
네.
염증을 광범위하게 그냥 없애버리는 게 아니라 원인을 먼저 찾아서 잘 없애고 방어 체계를 좀 튼튼히 하고 여기에 혈액순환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한다.
네. 네.
이렇게 한번 딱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상식적으로 한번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결국에 이제 면역을 훈련시키는 데가 장인데, 내가 만약에 자가 면역이 있어.
네. 음, 음,
면역 반응이 높게 올라. 그러면 장 환경을 좋게 만들어야 된다는 뜻이고, 그럼 범인이 장에 있을 가능성이 많으니까 한번 우리가 수사관처럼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음, 네.
그러면 장은 이렇게 원통형 구조로 되어 있죠.
음,
그럼 원통형 구조 안에 결국에 뭐가 있냐? 음식물과 미생물이 있죠.
네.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음식물과 미생물에 대한 객관적인 점검을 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내가 이 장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유산균을 계속 먹잖아요. 그러면 그게 생착해서 살려면 인테리어가 돼 있어야 되거든요.
네.
우리가 극지방 이런 우리가 척박한 곳을 가면 이상하게 생긴 생물들만 살고, 아마존을 가면 다양한 생물들이 굉장히 많이 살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것처럼 이 생태계 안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은 다양한 미생물들이 다양한 작용을 통해서 서로 경쟁, 그렇죠.
왕성한 활동을 해야 된다.
경쟁 관계를 통해서 서로 간에 잘 살아서 우리가 너도 나도 잘 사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어떤 환경이냐? 지금까지 이야기한 촉촉하면서도 쫀쫀한 점막이 잘 되어 있어야 되겠죠.
제일 첫 번째 중요한 것이 점막이 튼튼해야 된다.
네. 그래서 점막이 튼튼한 거를 우리가 어떻게 점검할 수 있냐? 아, 이 사람이 탈수가 있냐 없냐부터 보면 돼요.
아, 네.
그래서 이제 다른 병원에서는 체크 못할 수도 있지만 이런 탈수 여부를 꼭 확인을 해 보시고요.
음,
세 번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좋은 음식물이 들어오더라도 그런 것들을 제대로 소화를 못 시키고 장이가 누수가 돼서 안으로 다른 채널을 통해서 빠져들어오는 그게 유해물질로 인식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러면 소화가 되려면은 결국 소화액들이 충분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럼 소화액은 어디서부터 시작이냐? 실은 침부터 시작이지만 위에서 강력한 위산이 나와서 음식물을 녹여주는 과정이 첫 번째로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소화액들이 쏟아져 나와야 되는데 보통 한 9리터 이상 나와야 된대요.
네. 이상. 음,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또 탈수가 돼 있는지 없는지를 꼭 확인해 보시고, 그러면 소화샘들을 적절하게 기능하고 있는 거는 뭘까?
네, 네, 네,
한번 먼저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소화가 어느 정도 되면 이 미생물하고 통해서 소화 그리고 흡수 과정을 거친 다음에 똥으로 나와야지 끝이 나지 않겠습니까?
음, 네, 네,
그러면 뭐가 움직여야 되는데 뭐가 움직이냐? 장을 움직이는 근육이 움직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데 근육을 내가 움직일 수 있습니까? 의지적으로? 할 수 없거든요.
못하죠.
그래서 소화샘들과 그리고 근육을 움직이는 거는 누가 움직인다? 신경이 움직이는데 내 의지가 아닌 자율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자율신경이 그 기능을 맡고 있다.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자율신경 기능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는 게 그 사람을 살리는 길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음식물과 미생물에 대한 점검, 그리고 최소한의 점막 건강 상태인 탈수 여부, 세 번째는 소화샘과 근육들의 적절한 기능을 하기 위한 자율신경에 문제가 있겠냐 없겠냐를 검사를 해보면, 아, 이 사람의 현재 상태를 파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근본적인 원인들에 대한 접근, 그러니까 치료법들이 추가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탈수는 물 많이 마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지만,
공급을 안 해주는 것 자체는 일단 문제지만 공급을 하더라도 그거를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만 그게 내 몸에서의 기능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거, 아무리 좋은 물, 그리고 아무리 좋은 차를 먹어도 내 장 상태가 좋지 못하면 흡수를 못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요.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물만 많이 먹으면 오히려 더 빼버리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오히려 탈수가 더 진행이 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탈수를 할 때 교정을 하려면 그냥 물을 많이 마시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일단 물을 안 마시고는 탈수 교정은 안 되겠죠.
네.
근데 물을 마신다는 것 자체가 우리 공부랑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내가 공부를 하려고 책을 100권을 샀어. 과외 선생님을 10명을 불렀어. 근데 내가 공부 안 하면 어떻게 돼요?
맞죠? 꽝이죠.
서울대 못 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물을 많이 먹더라도 현재 내 상황, 특히 장의 상황 자체가 썩 좋지 못하면 그 물을 흡수해 가지고 쓸 수가 없거든요. 오히려 그 많이 먹은 물 때문에 소변을 보면서 나트륨 같은 게 같이 빠져나가 버리거든요.
그렇죠.
이러면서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탈수를 더 조장하는 길이 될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탈수가 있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일단 집에 가가지고 2리터 이상씩 드시기 시작을 합니다.
네. 네.
뭐 3리터, 뭐 많이 드시는 분은 뭐 4리터도 마시고 일단 대놓고 계속 드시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런 것들이 여러 문제들을 많이 일으키게 되는데, 네 가지의 문제, 그러니까 안 마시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너무 이뇨작용하는 거, 세 번째는 만성염증, 네 번째는 순환을 잘 못 시키는 거.
네.
이것이 여러분들 탈수를 만드는 가장 핵심적인 원인이 돼요. 일단 안 마시는 게 문제다.
그쵸.
근데 난 1에서 1.5리터 정도 마신다.
네.
그러면 두 번째 이제 문제를 가야지 되는 거예요. 많이 배출시키는 역할을 한다.
아.
그러니까 뭐 이뇨작용을 많이 하는 것들, 커피, 뭐 술, 아니면 뭐 과도한 땀, 뭐 사우나, 뭐 이런 것들 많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 설사, 뭐 이런 것들로 계속 내가 바깥으로 물을 많이 빼낸다. 그러면 일단 그걸 다시 교정을 좀 해야지 되는 겁니다.
네네.
세 번째는, 그러면 나는 충분히 그 정도 마셨고 나가는 것도 없어.
없어.
근데 왜 탈수야?
네.
이런 분들은 만성염증을 찾아봐야 돼요.
아.
만성염증은 그냥 물을 말려버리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항상 문제들이 많이 되는 겁니다. 만성염증을 우리가 이제 뭐 꼭 혈액검사나 이런 것들을 해보지 않고라도 이 사람이 만성염증이 많을 거다 알 수 있는 거는 약을 많이 드시는 분이에요.
아.
영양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뭔가를 많이 드시고 있으신 분들, 화학적인 것들을 많이 드시고 있으신 분들은 만성염증이 그것 때문에 유발될 가능성도 있지만 뭔가 있기 때문에 약을 드시기 시작을 하신 거거든요.
과식. 과식. 네. 네.
그래서 약물을 계속 많이 드신다. 그러면 이 탈수 교정이 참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문제인데, 이 네 번째는 이게 못 돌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순환을.
네, 계속 잘 돌리면 이게 돌면서 물이 착착착착 갖다 붙거든요.
네네.
뭐 쉽게 표현하면 이제 그렇게 되는데, 이게 못 돌리게 되면 물이 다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이 여러분들 탈수를 만드는 가장 핵심적인 원인이 돼요.
음.
그 문제들을 이제 일단 찾아야지 되는데, 그 중에 중요한 것이 자율신경이다, 이겁니다.
네.
내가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있다라는 것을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내가 잠을 못 자, 어디가 아파, 소화가 안 돼, 계속 불안해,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피곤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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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사람들은 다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있다 못해 또 엄청 팍 주저앉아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